아, 레몬 존나 잘부뭔데 아, 진짜? 아, 대세 많이 다뭐무 좋아요. 뭐, 레몬도 많이 왔 아, 아, 씨, 왜리좀 <laughs> <laughs> <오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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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뭐 a <목소리> <목소리> 애들이 아무도 안 먹긴 하는데 일단 최대 누군가요. 좋아 아니, 아니 까 최대한 이거. 밥 먹을 사람? 왜 어, 아무도 안 먹어? 야나 가져간다 네, 야 내가 가져갈 거야 네 가져가 지금 여서 먹었는데 식초가 들어있어 그냥 물로 는데 물로 가래 레몬 시초 아니야? 아어우아랑 다안 으아, 야돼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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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겠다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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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 <웃음> <웃음> 귀여워. 오자마자 계단하고 있어요. 오자마자 거대다 아, 근데 이새 반응이 안 커. 모르는 거 아니야? 모데 아니, 말니 아니, 아니, 아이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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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<laughs> 아니, 아 아니, 아아 없어. 어 없어, 없어, 없어. <laughs> <laughs> 마지막 한입더먹 거야. 뭐 레몬 <laughs> <laughs> 어때? 야아이마비 거야 아레몬존 나 이거 레번 가져간다 말했다 가져가보 어? 이건 색깔이 좀 달라지네 뭐야? 어디 가냐? 눈짬 존나, <웃음> <웃음> 존나? 나, 나도 몰라 이거 눈으로 이렇게 누구를 해볼까요? 다이 이건 버린다 땅이 좀 만들어 이거 어? 음악가운필 <laughs> <맘에도> <laughs> 몰라 아직 아나 <laughs> 아, 아, 이거 어? 이제 처리해야 돼. 짬처리. 끔찍하 그래? 네. 아, 우리 상급하는 향상급네 <laughs> 아, 우리 반 쓸자. 얘도 만 반에 나가. 이거 이걸, 이걸 들고 가면 말이겠지. 통하지. 너가 아, 너, 아, 너 친구 줘 봐. 나 찍은 야채는 너무 좀 아까운데 야 아, 지금 애기가 나지. 은진니은진니 음, <laughs> 야, 이거 나 썸네일 했 <laughs> <laughs> 우리는 오반이에요. <오바니안>, 우리는... <laughs> <laughs> 개웃겨. <laughs>